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이 약동하는 4월을 맞이하게 하시고 또 이 새벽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545장 찬송입니다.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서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마태복음 13장, 신약성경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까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리세다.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4월이 됐습니다. 그동안에 누가복음을 쭉 읽어왔는데 이제 4월에는 우리가 새벽에 읽어나가는 이제 텍스트라고 할 수 있는 생명의 삶은 그 에스라를 읽도록 되어 있습니다. 혹시 교재를 생명의 삶을 큐티 교재를 사서 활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에스라 그리고 이제 부활절과 고난주간이 있는 그 기간에는 또 이제 고난주간 큐티, 그 뒤에는 이제 말라기 이렇게 읽도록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에 수요일에 우리가 에스라를 읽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말라기도 조만간 읽을 예정이기 때문에 4월 달에 생명의 삶은 이제 새벽 기도에는 제가 하는 동안에는 이제 읽지 않고 다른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댁에서 혼자 이제 큐티 교재로 활용하시면 되겠고, 제가 하는 동안에 이 마태복음의 비유 이야기들을 좀 그날그날 찾아가면서 그 속에 들어있는 주님의 말씀을 새겨보고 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 비유 이야기의 입구라고 할 수 있는 씨 뿌리는 비유 이야기를 잠깐 생각해보고 그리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의 백성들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 것, 주고 싶어 하시는 것, 그것은 이제 하나님 나라다. 두 글자로 하면 천국이다라는 것은 제가 수시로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저나 여러분 우리에게 주고 싶으신 것은 천국입니다. 천국이지 이 땅의 일들이 아닙니다. 이 땅의 일들은 그 천국을 주시기 위한 하나의 필요한 보조수단이 되는 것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목적은 천국이고, 그 천국은 이제 들어간다는 표현도 우리가 씁니다만은 영원한 나라, 이제 종말론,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게 될 영생, <clears throat> 영원한 나라 천국은 들어간다는 표현이 맞을 수 있겠으나, 그러나 이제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이제 살 수 있는 것인데, 그래서 천국은 들어간다는 표현보다는 이제 누린다라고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혜택을 우리가 좀 제대로 받으려면 그걸 이제 누린다고 하잖아요. 혜택, 국가에서 주는 혜택을 누린다. 또는 부모님의 어떤 혜택을 누린다. 그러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 나라는 누리는 것이다. 그럼 이 땅에서 누린다는 게 뭐냐 하면은요, 그 천국을 그야말로 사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천국을 사느냐? 돈이 잔뜩 있으면 그야말로 천국 같은 인생을 사는 것이냐? 아니면 다른 무엇이든지 모자람이 없으면 그럼 천국 같은 인생을 사는 것이냐 하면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시죠. 모자란 게 없는 게 천국이 아니라, 천국은 뭐냐 하면 여러 가지 특징이 있겠지만 마음에 평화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삶이 정말 하루하루가 즐겁고 복되고 기쁜 그런 날을 산다면 그게 바로 천국이겠죠. 근데 그 천국을 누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그 관건이 뭐냐 하면은 이제 오늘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이제 들어보시면 그걸 깨달을 수가 있죠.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려고 하시는 그 천국을 누리는 여러 가지 비유 이야기들을 들려주셨는데, 그 모든 비유 이야기들의 기초가 바로 이 씨 뿌리는 비유 이야기다. 말하자면 수학을 잘하려면 셈법을 잘해야 그게 기초가 되는 것이죠. 구구단 같은 거, 그런 거를 잘하는 사람들이 수학을 잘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국어를 잘하려면 낱말을 많이 알아야 되고, 그러듯이 이 천국을 누리는 인생을 살고 싶다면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들을 잘 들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 씨 뿌리는 비유는 그 비유 이야기들을 이해하는 입구와 같은 것이다. 기초 기초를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여든 사람들에게 비유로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농부가 씨 뿌리는 이야기죠. 아마 예수님께서 이 팔레스타인 땅에 농사 짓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인생에 대해서 쉽게 풀어주시려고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여기에 나오는 이 농사법이 우리하고는 다릅니다. 우리나라의 농사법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들은 들으면 좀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여기서 농사 짓는 사람들은 척하면 척하고 알아듣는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 나라의 농사법에 따라서 이 농사 짓는 이야기를 잠깐 알아보면, 이 농부가 이제 봄이 되면 씨를 뿌리죠. 우리는 심고 모종을 심기도 하고 모내기를 하고 이런 아주 공을 들여서 하지만은, 이 나라는 땅 자체가 돌이 아주 많은 화산석이 섞여 있는 그런 땅이거든요. 척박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밭을 갈아서 돌을 아무리 끄집어내도 꺼낼 수 없는 그런 돌이 섞여 있는 밭이고, 그러므로 이제 그 밭을 보통 이제 나귀를 통해서 갈죠. 갈게 되고, 갈은 땅에다 그냥 씨를 이제 이렇게 뿌리는 겁니다. 뿌리는 것도 귀찮으면은 이제 그 주머니에 씨를 넣고 구멍을 내가지고 이렇게 흔들며 다니기도 하고, 그것도 귀찮은 농부들은 나귀 그 엉덩이에다가 매달아 놓고 나귀가 이제 돌아다니면 씨가 땅에 떨어지게끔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파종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씨를 뿌리면 이제 씨가 이제 떨어지죠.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면 이제 그 떨어진 그 땅에 따라서 그 씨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 보통 이제 네 가지로 이야기되고 있잖아요. 이제 돌이 있는데 돌 위에 흙이 살짝 덮여 있는 그런 곳 같으면 일단 흙이 있으니까 떨어져서 뿌리를 내리는 듯 하다가 깊이 못 내리고 그러니 그냥 말라 죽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밭이라 해도 사람이 좀 많이 딛다 보니까 다니다 보니까 길이 되어버리는 그 흙이 굳어버린 땅도 있거든요. 그런데 떨어지게 되면 뿌리를 역시 못 내리고 떼굴떼굴 굴러다니다가 새가 와서 쪼아 먹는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간다고 갈지만은 이제 또 가시덤불 같은 것이 있는 곳에 떨어진 씨앗은 그러면 그 가시덤불 때문에 기운이 막혀서 제대로 역시 살아나지 못하고 그냥 죽어버리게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그러나 이 땅이 잘 갈아져서 이제 부드러운 흙으로 되어 있는 곳에 씨가 떨어지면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결실을 거두게 되는데 100배로, 60배로, 30배로 거두게 되는 것이고, 사실 농부가 기대하는 것은 그 좋은 땅에 떨어지는 씨앗이 되겠죠.
그리고 이와 같은 그 밭의 종류는 이제 주님께서 나중에 풀어주시는데 말씀을, 근데 그 사람의 이제 씨는, 농부는 하나님을 비유하는 것이고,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가리키는 것이고, 이 씨가 떨어지는 밭은 종류가 넷으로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그 말씀을 받는 사람들의 자세를 가리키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뭐 밭, 흙이 얕은 돌 위에 떨어지는 것은, 그것은 뭐 제대로 이제 이게 믿음의 이야기죠. 한마디로 이제 받아들이는 사람의 자세 이야기인데, 가시덤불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복잡한 사람, 말씀을 듣는데 건성으로 듣는 사람, 그 다음에 처음에는 잘 듣는 것 같은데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사람, 그 다음에 근본적으로 땅이 굳어 있은 것 같이 마음이 굳어 있어 말씀이 들어갈 뿌리를 내릴 틈이 없는 사람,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을 해주시는데, 결국 이제 씨가 떨어져서 좋은 결실을 거두는 것은 그런 이제 좋은 땅에 떨어지면 되는 것이고, 그러므로 말씀을 받는 자세가 중요하다. 그런데 오늘 이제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좋은 밭에, 좋은 땅에 떨어져도 결실을 거두는 것이 세 가지 종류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100배로, 60배로, 30배로. 이건 어떤 의미를 가진 것일까? 왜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을까? 하면은 여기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어떤 해석들이 시도가 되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 농부가 표준적으로 거두는 것은 이제 보통 60배다. 근데 60배인데 60배 표준, 이제 평균보다 더 많은 결실을 거두는 것이 이제 100배고, 적게 거두는 것이 30배니까 많이 거두는 이도 있고 적게 거두는 이도 있다는 이야기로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한다. 뭐 그런 해석도 있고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똑같은 그런 말씀을 잘 받는다 하더라도 거기에도 또 차등이 있다는 거죠. 어떤 차등이 있습니까? 더 풍성한 결실을 거두는 이가 있고, 또 결실을 어느 정도 거두긴 하는데 사실은 좀 생각보다는 빈약한, 기대보다는 조금 빈약할 수 있는 그런 결실을 거두기도 한다라는 이야기이죠. 여러분, 사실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정도로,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어떤 순종의 자세로 나아가느냐 하면 그건 아니죠. 어떤 사람은 정말 자신의 생명을 내놓고 순교에 이르기까지 믿음으로 사는 이가 있는가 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하지만 그것으로 그치는 사람들도 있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모습이 다양하게 있는데, 그러면 어떤 사람이 100배이고 어떤 사람이 30배이냐? 여러분, 그 차이는 있는 거죠. 다른 비유로 나중에 이제 함께 알아보겠지만, 달란트 비유에도 보면 틀림없이 주인이 나눠주는 달란트가 5, 2, 1로 분류가 되고 차등을 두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차등은 또 어디서 오게 되는 것이냐 할 때 오늘 말씀의 9절이 그 열쇠가 되겠는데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제가 역시 자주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이 말씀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말씀을 듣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듣는다는 이야기는 말씀을 받고 그 받은 말씀을 귀한 보물로 여기고 보물로 여긴 그 말씀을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의 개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말씀을 듣고 얼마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100배의 결실을 거두는 이가 있고 어떤 사람은 30배의 결실을 거두는 이 있다. 물론 30배도 거두지 못하고 말씀이 전혀 뿌리를 내지 못하고 그것도 여러 가지 종류입니다. 아예 말씀이 침투하지 못하는 이가 있는가 하면 여러 가지 침투할 수는 있는데 그런데 생각이 많아서 못하는 사람도 있고 처음에는 반짝하듯 하다가 곧 사그라드는 이도 있다. 그런데 말씀이 열매를 겨두는 사람도 또 여러 가지 차등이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이죠. 그리고 그 관건은 그 말씀을 얼마나 순종하는 삶을 사느냐. 말씀이 정말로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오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므로 그대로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그 헌신의 정도가 정말 확고한 사람에게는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진리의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을 그대로 따라 살려고 하는 사람은 그 마음속에 뭐가 없겠습니까? 두려움과, 말씀드렸죠. 왜 의심하느냐? 왜 두려워하느냐? 두려움과 의심이 우리가 평생 싸워야 될 믿음의 대적인데 두려움과 의심 없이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천국을 누리는 삶이 아니겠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천국을 누린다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수용하고 살아갈 때 주어지는 하나님의 큰 은총이요 축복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천국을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천국의 삶으로 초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는 이 말씀 속에 천국을 향한 입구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려고 이 새벽에 또 나왔습니다. 기도할 때 말씀대로 이루시고 하나님의 영광 드러나게 하옵소서. 저희들은 또 승리하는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소원 또 함께 기도할 공동기도 잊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